라는 강박관념 때문에 바꾸시는 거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세운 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유산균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유산균에 대한 이야기들 중에서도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 중 하나인 유산균 주기적으로 제품을 바꿔서 먹어야 하나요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실 이거에 대한 명확한 해답은 없기는 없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해답이 될 수 있을 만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을 드리려면은 먼저 유산균의 생식 방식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사람은 유성생식을 하죠. 뭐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포유류, 파충류, 어류, 기타 등등 많은 다세포 생물들은 모두 유성생식을 하고 있습니다. 유성생식은 아주 다양하게 후손을 만들 수가 있죠. 우리 첫째가 다르고 둘째가 다르고 셋째가 다르고 하는 것처럼요. 그에 반해서 부성생식을 하는 유산균은 그 다양성이 아무래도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성이 일어나긴 나죠. 그 비결 중 하나가 물론 이제 단순한 자체 돌연변이도 있을 수는 있지만 유전 정보를 서로 간에 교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A라는 유산균이 있고 B라는 유산균이 있을 때 A의 유전 정보를 받은 B가 그 유전 정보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여서 그 맞는 형질을 발현하기도 하는, 그리고 반대로 이제 B에서도 또 A로 유전 정보를 전달해서 또 A에서도 B의 성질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또 이제 단세포 생물의 세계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후손을 만들 때마다 다양한 아이들이 나오는 유성생식에 비해선 이런 식으로 유전 정보 교환으로 어떤 커다란 유전 정보의 변화를 가져오기는 무성생식 특성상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무성생식은 그대로 디엔에이를 복제해서 다른 세포들을 계속 만들어내기 때문에 다양성이 그렇게 클 수가 없어요. 생물 다양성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또 생물 다양성이 꼭 진화적인 방향으로 가리라는 보장도 없죠. 항상 이렇게 유전정보가 왔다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유전정보를 서로 교환할 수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유전정보가 서로 교환이 안 되고 뭐 이런 제약들까지 있습니다. 중간 정리를 해드리면 유전정보를 교환해서 단세포 생물들이 다양성을 만들 수 있는 건 맞지만 그 효율 유성생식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지 않은 데다가 또 제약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 가지 유산균을 섭취하면 좋다고 하는 이유는 결국 내 몸 안에 장 속에 다양한 유산균의 유전 정보를 포함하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커요. 이 부분을 약간은 기대를 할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일부러 바꿔줄 만큼의 그런 효용성을 뽑아내긴 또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유산균을 뭐 십억, 백억씩 이렇게 먹잖아요. 그 아이들이 물론 위에서 장에서 이렇게 조금씩 죽어 죽어 나가면서 실제로 장에 도착해서 정착하는 아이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착을 해도 계속 정착해서 살아있는 것도 이것도 만만치 않은 일이에요. 상당히 많은 수가 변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꾸준히 먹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내가 A라는 제품을 꾸준히 먹어서 A 제품의 유산균을 열심히 열심히 장에 정착을 시켰어요. B로 바꿨을 때 그럼 B가 A에 준할 만큼 아주 좋은 제품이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저 그런 B 제품을 먹었을 때 좋은 균주가 들어있던 A 제품의 유산균들은 점점점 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피를 먹는 동안에요. 그러면은 유산균을 바꿔 먹는 게 정말 의미가 없나요? 간혹 이런 경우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변비 때문에 유산균을 먹었어요. 처음에는 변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효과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한번 다른 제품으로 바꿔줬을 때 배변이 더 잘 되는 그런 케이스들은 있긴 있습니다. 꾸준히 먹다가도 음, 효과가 예전 같지 않다라고 느낄 때 바꾸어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뭐 오히려 권장드릴 만한 일이에요. 하지만 나한테 잘 맞다고 인지하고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아 이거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한다는데 라는 강박관념 때문에 바꾸시는 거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정리를 드릴게요. 유산균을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된다 라는 거에 대한 특별한 학술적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유산균은 서로 간에 유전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능력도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다양한 종의 유산균을 또 키우고 도와주는 방법 중 하나가 유산균을 바꿔주는 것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렇게 유산균을 바꿔줌으로써 내 몸 안에서 유산균의 진화가 일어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만약 그게 그렇게 맘대로 될 것 같았으면은 실험실적으로 에이비씨 유산균의 장점만 모아 만든 슈퍼 유산균 에이비씨 이런 게 만들어지기가 아주 쉬웠겠죠. 그게 맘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잘 맞는 유산균 제품은 그대로 유지를 하시는 게 그 우수한 균종을 계속 계속 몸 안에서 유지시켜주는 좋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도 바꿔주는 게 권장될 만한 경우는 한 가지 제품을 계속 유지를 했을 때 처음과 같은 효과가 나타나지 않다고 느낀다면 그럴 때는 바꿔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상 정세운 약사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